안녕하세요. 임시연의 여행다방입니다. 자, 제가 이번에 소개할 곳은 서대문구에 있는 안산자락길입니다. 저는 그 독립문역에서 이 자락길로 접어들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무장애 데크길을 따라서 봉수대를 오르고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약 칠 킬로미터의 거리를 오늘 걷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걷는 중에는 메타세콰이어 숲도 있고 해서, 어, 걷는 재미도 있고 볼거리들도 다양해요. 자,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걸어보시죠. 이 안산자락길 출입구가 굉장히 여러 곳이고 복잡하다 보니까 제가 가장 쉽게 갈 수 있는 방법으로 말씀을 드리면 독립문역에서 내려서 오 번 출구로 나가세요. 그리고 나가신 방향으로 직진을 하시고, 그러다가 길을 한번 만나면 좌회전, 그럼 거기가 한성과학고등학교 방면입니다. 그러면 또 한 번 갈림길을 만납니다. 네, 독립문 파크빌 앞에서 좌회전을 하시면 이제 안산 자락길로 접어듭니다. 도로를 따라서 올라오시다 보면 첫 번째 이렇게 그 안산 자락길 데크를 만나게 됩니다. 근데 이 길은 내려올 때 저는 올 거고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계속 지나쳐서 직진을 하시면 됩니다. 안산 자락길 표시가 보이는 이 계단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부터 무장애 데크길을 따라서 걷기만 하시면 됩니다. 이 안산 자락길이 이렇게 무장애 데크길이 아주 잘 설치가 되어 있어서 걷기에 굉장히 편한 길입니다. 이 둘레길이 칠 킬로미터이거든요. 근데 저희는 오늘 이 안산 자락길을 걷다가 그 봉수대에 올렸다가 자락길을 돌아서 반대편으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서 이렇게 좀 가볍게 걸을 수 있는 코스들이 굉장히 많죠. 그런데 이제 조금 난이도가 어렵지 않은 길을 찾는다면 안산자락길, 남산순환길, 그 용마산 자락길, 예, 이런 곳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찾아보시면 자료가 될 만한 곳들이 많습니다. 자, 자락길을 걷다가 첫 번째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전망대 쪽으로 가서 한번 전망을 하시고, 그 다음에 내려가시면은 다시 이 자락길과 만나는 길입니다. 그리고 이 자락길에서는 너무 당황하지 마세요. 뭐 어차피 서울 안에 있는 건데 다 찾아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가 전망대입니다. 자, 그래서 전망대에서 전망을 하고 다시 진행 방향으로 내려가서 또 자락길을 만나서 걷습니다.
봉수대가 바로 보이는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좌측의 데크길은 조금 더 돌아서 무악정으로 해서 가시는 길이고요. 그 다음에 우측 이 길은 약간 바위도 구간도 있긴 하지만 저는 우측 길로 가서 봉수대로 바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그 안전하게 철책 라인이 다 설치되어 있거든요. 저기를 잡고 올라가시면 크게 위험하지는 않고요. 지금 굉장히 좀 높은 것 같죠? 금방 올라갑니다. 자, 이제 올라가 보시죠. 자, 봉수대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올라오시면 좌측부터 북한산, 그리고 정면으로 보이는 인왕산, 그리고 저 너머에 보이는 북악산까지 다 보이실 수가 있어요. 심지어 앞에 그 인왕산의 하얀 띠처럼 보이는 거는 저게 한양 도성길 걷기 코스인데 저기도 걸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측으로 고개를 쫙 돌리면 남산까지도 한눈에 다 보이는 전망입니다. 자, 그러니까 아까 그 봉수대에 올라갔다가 갔던 길을 다시 내려와서 이렇게 자락길로 오시면은 되는데, 저는 지금 중간에 빠져서 모악정으로 해서, 어, 다시 이 자락길로 지금 접어들었습니다. 자, 뒤에, 드디어 이제 메타세콰이어 숲이 나오네요. 자, 이제 그 데크길을 다 빠져나오면 바로 이렇게 또, 어, 포장된 길과 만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또 한참 걸어서 북카페 쉼터가 있는 데까지는 이런 길을 따라가고, 그 북카페 쉼터 이후에는 또 다시 그 데크길이 이어집니다. 어, 이 안산자락길이 사실 이 서대문구 한 복판에 있다 보니까 이 길도 갈래길도 굉장히 많고 해요. 제가 가장 쉽게 설명을 한다고 했어도 아마 여러분이 막상 가시면 어? 길이 왜 이래? 이러실 수 있어요. 댓글에다 막 뭐라고 하지 마시고 따뜻한 양해 바랍니다. 여기에서 좌측으로 독립문역 쪽 표시만 보시고 내려가시면 조금 길 찾기가 좀 애매할 수 있어요. 안산자락길 표시를 보시고 계속 그냥 직진해서 가시는 게 더 편합니다.
자, 이 길로 이 내려가시면은 처음에 시작했던 곳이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독립문역 쪽으로 내려가서 이번 걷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안산 자락길도 모두 걸었습니다. 지금 뒤쪽으로 보이시는 곳은 서대문 형무소이고요. 어, 그러니까 시간이 남으시면은 서대문 형무소도 잠깐 돌아보실 수 있습니다. 안산 자락길이 다소 뭐 길들도 좀 갈림길들도 좀 많기도 하고, 어, 하지만 이렇게 곳곳에 현 위치를 알리는 안내판이 있으니까 그거를 참고하시면 뭐 어렵지 않게 길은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안산 자락길만 해서 칠 킬로미터이고, 뭐 그 전철역에서부터 또 왔다 갔다 하는 길, 그리고 또 봉수대를 또 올라갔다 오는 길, 이런 것까지 하면은 총 해서 거의 한 팔 점 오 킬로미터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오늘은 뭐 할까? 이런 고민이 있을 때 안산 자락길도 한번 잠깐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